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전동 킥보드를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모닝을 여러 대를 소개하다가 느닷없이 가격 오픈을 안 한다고 막 사기꾼 취급을 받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조금 영상을 흥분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조심스럽기도 하고 이제 뭐 모닝들 뭐 이런 가격들에 대한 문의들이 많이 있긴 있었는데 진행을 못했어요. 한 대도 못 팔았습니다. 그건 아마 저의 attitude에 문제가 있었겠죠. 그 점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가격을 오픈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 경차는 사실은 법정 매도비 20만 4천 원과 성능 책임보험에 등취득세는 면제가 되는 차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가격과 신고하는 가격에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등취득세의 어떤 혜택이 없기 때문에 사실 가격을 오픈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죠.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가격을 좀 공개해 드리도록 했습니다. 일단 영상에는 지금 차량이 있는 걸로 제가 편집을 할 건데요. 가장 먼저 소개한 차량은 2013년 은색 올뉴모닝 디럭스 스페셜 차량이었습니다. 6만 킬로를 운행했고요. 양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영국 국기같이 이렇게 새겨진 부분의 차량이죠. 지금 아마 사진으로 나올 텐데요. 그 차에 대한 문의가 제일 많았습니다. 핸들 열선 그리고 엉따 이렇게 다 있는 차량이었는데 주행거리도 짧았고요. 교환 부위도 없었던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었는데 그 차량 가격은 네, 다음과 같습니다. 네, 영상과 함께 영상 위에다 차량 가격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설명글에 그 차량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링크를 다시 한번 걸어 드리죠. 자, 두 번째 차량은 2014년식 꽃자주색. 네, 저는 지금 아무런 대본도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겁니다. 꽃자주색, 네, 올뉴모닝 트렌디 차량이었습니다. 2013년식과 디자인에서는 차이가 없었고요. 예, 주행거리는 7만 킬로대 운행했는데 2014년식이었기 때문에 네, 가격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던 차량이 있었죠. 하얀색 차량. 네, 하얀색 차량은 교환 부위가 네 군데 있었던 이제 더 뉴 모닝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불과 4만 킬로대밖에 운행하지 않았고 스마트 키랑 내비게이션이랑 다 들어있는 차량이었는데요. 네, 그 차량 가격, 그 차량은 내놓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PG 차에 그 JA 디럭스 차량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 차량이 있었는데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없는 무사고였고 다사랑 치킨 익산에서 가져온 차량이었는데 5만 킬로대 운행했고요. 기아에서 등속 조인트랑 전부 다 수리를 해가지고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옵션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 차량짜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반 모닝, 네, 스탠다드 차량이 있었죠. 2만 킬로대 운행을 했는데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고 그 차도 알루미늄 휠이랑 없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가장 신형의 2만 킬로의 보증도 남아있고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그 차량의 경우에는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아마 말을 안 하게 된다면 위에다가 가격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하는 것보다는 가격을 영상에 걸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렇게 하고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네, 아래 설명 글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 넥스트 스파크 오늘도 문의 많이 하셨는데요. 더 넥스트 스파크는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조만간 2014년식 더 넥스트 스파크 LT 차량이 이제 상품화돼서 검정색 들어오게 되는데, 네, 일단 그 차량도 가격은 그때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쥐색, 갈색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갈색의 모닝은 내놓았습니다. 네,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격을 오픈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모닝과 같은 경차는 네, 등취득세가 면제되는 차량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발.
네, 지금 제 머리 위에 이렇게 네모난 상자 보이시죠? 그 네모난 상자 클릭하시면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눌러, 눌러, 예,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사진 말고 또 제가 직접 찍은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